선거 지면 식물정권 될 거예요. 옛날에는 대통령 권력이 국회 권력을 압도를 했어요. 지금은 대통령 권력하고 의회 권력하고 비등해졌어요. 그래서 선거 지면 정책 추진 동력이 거의 사라질 거야. 그래서 여당은 절체절명의 위기에 와 있다. 선거는 반드시 이겨야 하는데 전망은 밝지 않다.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내년 총선에 지역구와 비례대표를 모두 출마하지 않겠다고 선언했는데 이거는 뭐 내 안 나갈 테니까 너희들도 각오해라. 초선부터 시작해서 중진까지 전부 물갈이 할 테니까 각오하라. 뭐 이 소리 아닙니까? 퀴어 축제 논란이 많은데 내년 행사는 나는 이런 거 방침을 갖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참 여러분들 그 오해가 많은데 나는 퀴어 축제를 반대한 일이 없어요. 아니 그거는 집회 시위의 자유인데 저가 알아서 하는 거고. 근데 왜 해필 집회 제한구역으로 고시된 지역에서 도로를 막고 점거하고 하느냐 이 말이에요. 그거는 불법이죠. 퀴어 축제 하라 말이에요. 근데 왜 해필 장소를 집시법 십이 조에 집회를 못하게 하는 제한구역을 열 시간 동안 가로막고 점거해서 시위를 하느냐. 법원 판결에도 거기 점거해서 시위하라고 하지 않았어요. 서울 같은 데 퀴어축제 하는 거 보세요. 지난번에 할 때 차선을 한 차선을 해갖고 행진하라고 했어요. 일시 행진하라고 했어요. 어떻게 앞뒤 다 막고 통째로 점거해서 하느냐. 그런 불법이 어디 있어요. 판사는 집회 제한구역에서 점거해서 집회하라는 판결은 할 수가 없어요. 도로 점용 허가권은 행정관청에 있어요. 그래서 집회 시위가 제한되지 않는 지역에서 가서 얼마든지 집회하라. 올해처럼 그런 식으로 불법적으로 도로를 막는 거는 내년에는 똑같이 허용을 안 할 겁니다. 검사 홍준표, 윤석열, 한동훈의 정치 참여가 갖는 의미 이야기하는데 나는 검사 십일 년 빼 못했어요. <laughs> 이 두 분은 평생을 검사한 사람들이고, 아, 그래서 이걸 역사적 의미라고 보기에는 좀 그렇죠. 내가 할 수 있어서 뭐 평생 검사하려고 했는데 슬로트 머신 사건 하면서 고검장들 너희 두들겨 잡는 바람에 나가달라고 해서 내가 할 수 없이 나왔는데 나와서 보니까 할 일이 없어가지고 정치판 들어온 것 뿐입니다. 나는. 이분들하고는 좀 틀리죠. 이십이 대 총선 앞두고 대구 지역 국민의힘 출마자를 윤곽이 드러나고 어떤 인물을 공천해야 하고 어떤 인물을 공천해야 하고. 아니, 국회의원 같은 사람 좀 공천해서 뽑아주세요. 내가 보니까 재산 형성 경위도 불명한 사람, 뭐 거기다가 대구시 망쳐놓은 사람들, 국회의원을 하는지 국회의원 놀이 하는지도 모르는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이 국회의원이라고 설치고 있으니 대구시가 제대로 될 리 있겠습니까? 그게 여러분들이 좀 제대로 된 사람 뽑아주세요.
내년 선거는 한국 정치사상 가장 극렬하게 진영 대결이 가시화되는 그런 선거가 될 겁니다. 그래서 제삼지대에 있는 정당들이 어느 정당들이라고 하더라도 주목을 받기가 어려울 겁니다. 단지 이준석 대표 같은 경우에는 십 퍼센트대를 유지한다면 비례대표 한 칠, 팔 석은 가져갈 수 있겠죠. 결국 이준석 대표는 지금 창당을 하고 뛰는 게 차기 대선 때 연합 세력의 파트너가 될 생각으로 뛴다고 나는 그렇게 봅니다. 그래서 우리가 굳이 적대시할 필요는 없다. 총선 지난 후에 이준석 신당이 비례대표로도 한 칠, 팔 석으로 의석을 차지하면 우리가 연합 안 할 수 없습니다.